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청년 인턴 자소서 쓰시는 분들 지금 많으실 거예요. 일 번 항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보완을 하고자 영상 촬영을 합니다. 자기소개서 백 퍼센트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일 번은 지원동기 그리고 입사 후 기여도 부분이에요. 엘에이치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생각을 먼저 해보시고요. 공기업의 사회적 역할, 그 중에서 엘에이치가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그 핵심은 음, 국민 주거 안정망 이 확충이랑 공동체 문화가 제일 강조가 많이 돼요. 주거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어, 실제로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제일 핵심적인 거를 다루는 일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의과 식은 어, 어느 정도 많은 성장을 통해서 해결했다고 보나 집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좀 고통을 많이 받죠. 집이 너무 비싸고 집이 정말 지니는 이 가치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엘에이치와 국민, 엘에이치와 또 정부와도 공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특히 엘에이치는 새롭게 도전을 하고 적응을 하고 기존의 많은 것들과 또 새로운 것들과의 균형을 이루는 부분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니까 요 네 가지 키워드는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도시재생 같은 경우가 그 도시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가치가 분명한데 그런 부분을 놔두면 아무도 찾지 않는 장소예요. 근데 이 지역의 장점 중에서 어떤 부분을 끄집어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지역 활성화가 돼서 경제적으로도 많은 큰 이득이 되는, 이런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실제 그 지역에서 사는 거주자 분들께도 경제적으로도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 공존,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이러한 도시재생에 대한 거를 중점으로 내 접점을 표현한다고 하면 음, 기존에 몰랐던 부분, 기존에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가치 있게 만드는, 또 가치 있게 변화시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의 창의성과 이런 비판적인 사고, 그리고 도전 정신, 그리고 끈기, 이런 것들은 상당수가 기업의 가치관과 일치합니다 라고 해서 이런 가치관 접점에 대한 거는 생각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가시면 민원에 대한 역할 되게 중요하실 텐데요. 삶이랑 가장 밀접한 거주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땅 주인, 연관된 또 기관, 그리고 그 안에 사시는 주민, 항상 누군가와 소통이라는 거를 빼먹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어, 새로운 정책을 하게 되면 모두가 다 만족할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갈등에 대한 게 항상 일어나기 때문에 이 갈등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그러니까 민원인이죠. 민원인 어떻게 잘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잘 갈 수가 있는지, 이런 갈등 해결 능력은 되게 중요합니다. 현실적으로요. 그래서 소통이랑 대인관계, 갈등 해결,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은 많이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LH 사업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택하시는 게 주거복지일 거예요. 주거복지에 있어서 좀 힘드신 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이런 사회적 취약계층이죠. 그런 분들이랑 그리고 우리 같은 초년생 그리고 신혼부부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돈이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집이 있으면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있어요. 음, 그런 만큼 집이 주는 안정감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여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주거복지에 대한 거를 많이 또 택하시고 공공주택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음, 이런 복지 쪽이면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새롭게 도시환경 하면 또 도시재생 이 부분이 있고요. 본인이 잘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무엇인지를 알고 제일 잘 할 수 있는 분야를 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보시면 어, 조직도 가면은 여기 사이트에 이렇게 쭉 있거든요. 다 이렇게 하나씩 클릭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세하게 나왔으니까 특히 이 본부에 대한 별로 각각 다 있으니까 클릭해 보시면 그 담당자별로 하시는 일이 다 나오거든요. 음, 사이트에 가셔서 그 부분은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보세요. 그러면 그 사업을 하나 택하셨다고 하면은 그 사업을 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사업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사업이 누구에게 정말 필요한 사업인지 타당성과 필요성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해당 사업 분야와 나와 관련된 접점에 대한 걸 표현하셔야 되는데 지식적인 부분도 있고요. 사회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통해서 그 사업을 처음 알게 되고 그 뒤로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이렇게 이어져야 되거든요. 여기 참고로 해서 보시면 저소득층 노인 지원 봉사를 하면서 어떤 혜택을 사회 계층이 받는지 알게 되었다. 이런 것들을 경험을 통해서 내가 알게 된 부분을 접점으로 잡고 역량을 그래서 어떻게 쌓아왔다 이어져야 되고요. 직업상 그리고 재학 시절 행복주택을 이용했다. 그 뒤로 LH공사에서 내가 이런 부분을 느꼈기 때문에 역량을 습득하기 시작했다. 뒤에 나오면 되고요. 이게 만약에 경험이 없으시다고 하면은 뉴스를 통해서 하셔도 돼요. 제일 관심 있는 뉴스가 무엇인지를 보시고 LH 관심사의 뉴스를 봤는데 아, 엘에이치는 사회적 약자의 큰 울타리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걸 느끼셨다고 하면 그때부터 엘에이치의 복지사업에 대한 거를 많이 보시고 아, 이건 정말 기여도 면에 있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가치관과 되게 맞구나. 그래서 내가 이 기업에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을 지금까지 쌓아왔습니다. 이렇게 또다시 이어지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거는 합격하셨던 분의 이야기 스토리이기도 한데요. 음, 과거 아파트에서 실제로 살았던 사람의 사례예요. 그래서 실제 주공아파트에 오 년 동안 살면서 보완점이 이 부분이라고 느꼈다. 어, 부회장 역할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기도 하고 대안을 제시를 하고 불만 해결을 항상 겪으며 소통 능력을 기를 수 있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엘에이치에 들어가면은 꼭 필요한 역량, 소통 능력이랑 민원 해결 능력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 겪었다. 간접 어필한 거고요. 그리고 입주민을 대표하는 적극성, 자발성 이런 것들도 표현하실 수가 있는 대표자 역할도 수행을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LH 입장에서 중재자 역할도 했다.
그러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서 엘에이치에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를 나는 경험을 통해서 느꼈다. 이거를 어필한 사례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에 나오는 거죠. 이렇게. 느꼈으면 뭔가 행동하신 게 있어야 돼요. 단순히 더 많이 알아보고 뭔가 이렇게 알아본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어, 경쟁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필요성이라는 걸 분명히 느꼈기 때문에 어, 삼 년간 직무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들을 이렇게 쌓아서 전문적인 역량을 길렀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 이건 공채로 가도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 역량을 어, 입사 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입니다. 이 뒤에 이어지기만 하면은 이거는 지원동기 문장으로 되게 완벽한 문장이 되십니다. 경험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뻗어가는 과정, 그래서 추천 흐름도 주거 복지에 대한 거를 많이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여러 개 사례를 좀 가져왔으니까 한번 참고로 해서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러 사업 중에서 윤택한 주거 환경을 목표로 내가 주거복지 사업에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 경험이에요. 경력 사항에서 위기가정 지원 업무에서 비닐하우스에 사는 어르신들을 만나서 필요한 주거복지 서비스의 뭐 제도라든지 필요성 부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기획 홍보해서 활성화시켰다. 그래서 결과물까지 낸 적이 있다. 이 사례를 통해서 민원 처리했던 경험 많이 쌓으셨을 거고, 기획 홍보 마케팅 이런 능력에 대한 것도 기르실 수 있었기 때문에 입사 후에 마주할 다양한 계층의 주거불만 해소, 이거 민원인들 엄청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인턴 근무 시에 진행 중인 내가 알고 있는 사업 분야예요. 이런 부분 중에서 특히 국민에게 반드시 알려야 하는데 아직은 좀 알려지지 않은 내가 알고 있는 일들, 이런 거 있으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나의 역량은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하시면 되게 좋은 표현이 되시겠죠. 어, 접점을 생각하셨다고 하면 어, 봉사가 아닌 어, 혁신이랑 변화, 스마트시티나 이런 거 얘기를 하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니까요. 어, 엘에이치공사의 성장점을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음, 보태겠다 이런 쪽으로 표현하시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지원 동기를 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표현을 하면 어, 학생의 간부 시절에 인사랑 총무 이런 부분을 맡았어요. 그래서 적재적소에 인력 배치를 해서 성과를 내는 방법을 경험을 통해서 나는 깨달았는데, 조직의 입장에서 충분히 나는 생각해 보아서 협업 능력이랑 소통 능력이 나는 강점으로 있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어필하는 그 내용 중에 하나예요. 물론 공사의 사업 이해도와 지원 분야 부서별 역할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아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나는 충분히 어, 협업 능력이랑 소통 능력이라고 나의 경쟁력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성과를 낸 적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나에 대한 경쟁력, 능력 이런 부분은 반드시 생각해 보세요. 신입사원으로 지원하셔도 되는데 왜 인턴으로 지원하신 거예요? 여기에 대한 답을 하시는 방법이거든요.
어, 지금 현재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이 무엇인지, 인턴을 통해서 내 개인적인 성장만 해야 된다는 이런 이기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내가 이 부분을 충분히 함으로써 엘에이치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를 채용하게 되면 그 부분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인턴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아시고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이 오 번 사항 있잖아요. 사업 분야와 나의 접점, 이거를 제일 잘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엘에이치에 어떤 기여를 하실 수가 있는지 쭉 정리를 해보시면 거의 완벽한 지원동기 자소서가 나오실 거예요. 왜 LH 인턴으로 지원하셨는지, 그리고 인턴을 채용하게 되면 어떤 이득이 우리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 얘기는 왜 지원자를 채용해야 되는지를 한번 물어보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한 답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하면 음, 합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쟁력이 없는 이 부분을 조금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을 제가 사례로 좀 더 가져왔어요. 지식만 쌓았고 그리고 실무 경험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배우려고 지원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역량을 어떻게 발휘를 할지를 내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가서 뭔가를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이미 알고 있다. 이게 있고, 그리고 고객 중심, 이런 민원 강조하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서비스 이야기를 해도 괜찮아요. 내 경험에 대한 거를 뒷받침하셔야 될 텐데 고객 만족이다, 서비스 마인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려면 내가 생각하는 서비스 정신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재정의를 하실 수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민원응대 강점이라고 하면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실현을 하겠다, 구체적 실현 방안에 대해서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이 뒤에 이어지는 과정엔 지원 동기만 계속 끝내고 포부 형태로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기업에 잘하는 사업 분야 많이 알고 있고 이런 거는 좋은데요. 근데 이렇게 도시재생에 흥미를 느꼈고 사업에 주목을 했고 이런 부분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회사의 자랑거리에 대한 것만 많이 알고 있다, 이런 거를 어필하시기보다는 어, 내가 어떤 보탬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게 중점이 되셔야만 완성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매력적인 기업이고 과거에 내가 경험을 했고 희망을 주고 싶어서 했다, 이런 거 다 좋은데요. 더 중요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체적으로 계획안이 필요해요. 지원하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부분을 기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는 게 각각 잘 맞아 떨어지셔야만 하시니까, 그래서 반드시 꼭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업무를 오 개월 동안 이루고 싶은지, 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정도는 생각을 해보셔야 면접에 가셔도 합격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좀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드리면 스마트 시티의 수출에 대한 거를 좀 나는 해보고 싶다, 이런 쪽으로 지원하신 요 사례예요. 그래서 해외 신도시 개발 사업에 기여를 하고 싶다. 계기는 지금 이렇게 전공 학습에 있어서도 그리고 LH공사의 해외 건설 사업에 있어서도 많이 스크랩이랑 조사를 통해서 어, 내가 느낀 점이 이렇게 있어서 실제 그 다음에는 내가 한 행동이에요. 봉사활동, 프로젝트 구상, 공모전 입상, 그리고 해외 교환학생 프로그램 지원해서 어, 행정 절차와 법에 대한 것까지도 많이 지식을 쌓았다. 이런 부분은 좀 전문성 있는 부분이죠. 조금 어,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지만 열심히 사신 분들은 실제 이렇게까지도 많이 준비를 하십니다. 그래서 좀 자극을 받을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일 것 같아서 어, 가져왔어요. 일반적으로는 주거에 대한 부분을 많이 접점을 찾는데 어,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근데 하고 싶은 거는 이거란 거죠. 나는 민원응대 하는 것보다 해외 사업 분야, 지금 사이트 가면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원활한 사업 과정을 위해서 내가 사실 좀 부족은 하지만 내가 나름 열심히 쌓은 역량을 좀 활용해가지고 어, 사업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어, 충분히 기여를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쪽으로 표현해 주신 거예요. 사실 이 업무를 하고 싶다는 거죠. 민원 업무 하기 싫고 뭐 이런 부분인데, 글로서는 그래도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 기특한 사례로 볼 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채용할지에 대한 거를 충분히 감안한 지원 동기를 쓴 게 이런 케이스입니다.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어, 지원 동기에서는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기업에서 듣고 싶은 이야기여야만 해요. 이 부분을 반드시 생각하시고 말씀을 하셔야만 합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충분히 납득이 될 만한 내용으로 채우셔야 된다는 점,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쭉 살펴본 내용으로 일 번 자소서 항목에 대해서 좀 보완을 했으니까요. 얼른 마무리를 하시고 이 번이랑 삼 번도 곧 이어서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